너무 아쉽게 맞았고요. 맞아요. 무기를 들고 비겁한 놈들이죠. 탁, 탁, 팍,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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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왜요? 주먹 질렀잖아요. 오늘은 3회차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에? 잠깐만. 어? 잠깐만요. 얘 왜 이래? 얘 원래 안 이런데? 잠깐만. 나 이거 롬파일 잘못 켰나? 롬파일 잘못 켰던 것 같아요. 아닌데 얘도 좀 살짝 움직이는데? 아씨 모르겠네. 자, 와! 1차부터 1억이야. 빠라바라밤. 바리바리바라라. 아, 야! 가까이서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이 자식 보소? 그렇지. 따라따라당. 타. 타. 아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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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키가 헷갈렸어요. 아, 왜 반대로 안 차고 클로 차니? 그렇지.
다리다리다라. 아니, 야, 바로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게 어딨냐. 일로와. 넌 뒤졌슈. 얘 왜 각을 안 내주냐. 어휴, 각 좀 내줘. 아, 살짝 깨비. 아, 왜 반대로 차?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1회차 끝났고요. 아, 얘한테 맞을까봐 너무 무서워. 무조건 거리를 재야 돼. 그래서 거리를 재면서 요렇게. 좋아요. 오, 뭐야. 오씨. 오, 와! 이걸 맞아? 이걸, 아하! 아까. <laughs> 이걸 맞아? 탁, 탁, 아, 까비. 탁, 탁, 탁. 그렇지. 떠리더리더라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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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뜨악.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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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한 번 더. 차. 아, 흥이야, 흥이야, 허이야, 허이. 아! <laughs> 이걸 맞아? 팍! 아유, 너무 아쉽게 맞았고요. 맞아요. 무기를 들고 비겁한 놈들이죠. 탁, 탁, 팍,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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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왜요? 주먹 질렀잖아요. 에바야.
나도 파동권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나도 파동권만 날리고 싶다. 저 멀리서. 그지 같은 놈들. 쟤들을 맨날 표창이랑 이런 것만 날리고 나는 파동권도 못 날리고. 와봐 와봐. 아, 걸려들었죠? 아, 안 걸렸네. 까비. 걸려들었다. 아, 아닌가? 맞네. 아, 왜 점프가 안 되니? 걸려들었죠? 이 자식. 걸려들었다이. 딱! <laughs> 오, 딱 10만 점. 자식. 걸려들었구만. 자, 이제 3회차. 5회차, 아, 5회차까지는 아니고, 한 4회차까지는, 그나마, 아야. 그나마, 아야야야야야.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 5회차부터가 진짜 지옥이야. 지금 3회차인데도 이렇게 지옥입니다. 네. 다리다리다라다. 하나, 둘, 아, 까비. 아우, 다리 길어, 이씨. 어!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어! 그렇지! 점점 꼼수가 늘어나. <laughs> 씨. 깜짝이야, 씨. 야, 저걸 노려요? 네 등 뒤에 있는데 뭐하냐? 아. 아잉! <laughs> 자, 보너스 게임 다시 가보자잉.
하! 그렇지! 표창 던지지 마세요. 표창 던지면 아파요. 아! <laughs> 표창 던지는 소리 맞았어. 아! 그럴까요? 왜 우리는 저게 없냐? 원거리 공격이 없냐? 왜 니들만 있냐? 아우! 아우! 오, 야, 질 뻔했다, 야. <laughs> 랑한테 질 뻔했다, 랑. 아야. 야! <laughs> 완전 꼼수네, 이거. 자, 4회차. 4회차부터 얘 어려워요. 으악! 으. 안 돼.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오, 다행이다. 이 왕이 진짜 어려워. 나중에 되면은. 장난 아닙니다. 얘가 꼼수가 안 통하는 애라. 이런 꼼수가 안 통해요. 이런 꼼수가. 아이고, 너무 빨리 때렸다. 이게 안 통해? 이게 안 통해. 이게 안 통해요. 이게 통하면은 쉬운데 이게 안 통하기 때문에. 아, 까비. 아, 치사한 놈, 씨. 가까이서 철퇴를 달려? 그렇지.
아이고! 아, 키를 잘못 눌렀어요. 이게 안 맞아? 아, 거리가 짧아. 안 좋은 거 맞은 것 같은데. 아야. 응? 응? <laughs> 오늘 5회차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5회차 힘들 것 같은데. 아, 각 나왔었는데. 아, 이 자식 잘 풀려네. 아우, 너무 빨라. 아, 이 자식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됐어. 자, 이제 6회차가, 아니, 5회차거든요. 이 5회차부터 어렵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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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벌써 반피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아, 어려워. 아, 너무 아픈데요. 이게 왜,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왜, 아니, 이게 왜 맞아? 아니, <laughs> 야! 아니! <laughs> 아, 이거 봐봐, 이거 어렵다니까, 이거. 5회차부터 진짜 난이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여기가. 아.
아. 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것도 되네. 오, 야, 야, 이거 봐봐요. 발차기 하는 거 봐봐. 맞아요. 판정이 아주 그지 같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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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아니, 얘 발차기 좀 쿨 타임 왜 이래요? 지 혼자 우르프 모드 하고 있네, 이거. 어? 에? 오! 야, 근데 진짜 이거 5회차 진짜 너무 어렵다, 진짜. 우와, 씨. 아, 이게 점프 발차기가 이게 카운터를 계속 당하니까 이게 답이 없어. 아, 이게 안 통해. 아, 이게 안 통해. 됐어. 아우, 씨. 우와. 아, 아. 아, 가까이서 체인 날리네. 어? 에? 아, 너무 망설였다. 됐어. 와, 씨. 아, 왜요? 주먹했잖아요. 아니, 나 이거 진짜 칼 날라온 저 판정 진짜 이상해, 저거 진짜. 아, 진짜 또 얘 또 시작이네. 가까이서 표창 날리기. 에? 아? 오, <laughs> 씨, 깜짝이야. 아, 이 자식 오른쪽 달려갈 것 같았는데 아니었고.
됐어. 오. 아니, 시작하자마자 그건 에바죠. 아이씨. 아씨. 잠깐만. 퍼펙트로 지겠다. 와, 씨. 꼼수 봐라. 그렇다면 나도 꼼수. 차! 왜 점프했는데. 아, 왜 반대 안 찾았어? 나도 꼼수! 됐어! 힘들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5회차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